안녕하세요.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 분양가 추가 인하하고 최상의 학군과 입지에 도심 속 전원생활 가능한 성남시 분당구 야탑동 고급 단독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 입구에 차단기 설치돼서 세 세대만 프라이빗하게 거주할 수 있는 단지로 완전 평지에 생활인프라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 대형 마당과 석재마당, 루프탑 테라스와 사우나가 있습니다. 특히 연면적 백 평에 고급 자재로 시공된 넓은 실내 구조에 방 세 개와 알파룸, 대형 다락방이 있어서 다양한 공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촬영 세대 외에도 벙커형과 실내 구조가 다른 지상형 타입이 있고 실내외 부분적으로 추가 맞춤 변경도 가능합니다. 다른 타입은 전화 주시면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도보 삼 분 이백 미터 거리에 편의점과 버스 정류장, 다양한 상가 등이 있고 자차 오 분 일, 이 킬로미터 내에 마트, 초, 중, 고교 등 생활인프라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 자차 십 분 삼 킬로미터 거리에 야탑역, 차병원, 대형마트, 영화관 등 갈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방 세 개와 알파룸, 대형 다락방에 욕실 네 개입니다. 기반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전기 지중화되어 있습니다. 총 세 세대 분양 중에 있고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대지는 백팔십삼 평에 건평은 칠십이 평, 삼 층 다락 포함 건축 연면적 백 평입니다. 촬영세대 분양가는 삼십삼억이고 다른 타입은 이번에 인하해서 이십구억 오천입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세대 첨부하겠습니다. 단지 진입로로 보시면 되겠고 앞쪽으로 아파트 단지와 버스 정류장 되어 있습니다. 단지에 자동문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세 세대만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 자동문과 우측으로는 단지 대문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단지 내 도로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세 세대 이용하는 단지 내 도로입니다. 저 단지 앞쪽으로 이렇게 또 멋진 냇가가 있어서요. 이게 지금 겨울이라 좀 그런데 여름이나 이럴 때는 물이 좀 깨끗한 편이어서 아이들 물놀이 하실 수도 있겠고요. 특히 강아지 있으면 강아지 노는 그런 공간으로 이렇게 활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로 앞에 냇가가 흐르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첫 번째 세대와 두 번째 세대, 벙커형 세 번째 세대 보실 수 있겠고요. 세 세대 모두 제가 영상 가지고 있으니까 혹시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가운데 세대가 이번에 할인 분양하는 세대로 보시면 되겠고요. 추가 할인해서 이십구억 오천만 원 세대입니다. 이것도 영상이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운데 세대는 제가 오, 육 개월 전에 영상 올린 적이 있어서 오늘은 요 첫 번째 세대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십구억 오천, 요 세대는 삼십삼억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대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마당이 이렇게 엄청 넓은 세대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에 조경석과 조경수 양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딤석 잔디마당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건물 외관 정면에서 보실 수 있겠고요. 양쪽으로 화단과 조경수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또 이쪽으로 석재마당, 주방 다이닝 공간 앞쪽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딱 썬룸 만들기 좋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이 주방 앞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썬룸 만드시면 뭐 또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마당은 이렇게 엄청 넓게 되어 있습니다. 자, 주차장 어디 갔냐? 주차장 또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넓은 마당, 뭐 한쪽에 텃밭도 하시고, 아이들 여기 수영장 만들어서 뭐 물놀이도 하시고 이렇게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넓은 마당 활용하실 수 있는 첫 번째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나오셔서 직접 세대마다 비교하시고 선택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이 거실 앞쪽으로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옆쪽에 주차장 가는 또 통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도 이렇게 대문 설치되어 있고요. 차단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아까 안내드렸던 아파트 단지와 버스 정류장 있는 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세대는 이쪽에서 이렇게 주차하시고 세대로 들어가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차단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자갈로 마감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 다 협의 가능하겠습니다. 자, 아스콘 포장하고 또 넥산 같은 거 또 협의를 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협의하시면 여기 주차는 총 네 대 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차장 공간도 뒤쪽으로 이렇게 넓게 마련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조경수는 해놨는데 혹시 추가 조경수도 뭐 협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스콘 포장하고 넥산 같은 거 시공해서 벙커 주차장처럼 만드시고 하시면 네 대까지 충분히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되어 있다는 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차하시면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세대로 들어가실 수 있겠고요. 또 혹시 뭐 방범 이런 거 걱정되시면 추가로 뭐 조치도 더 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은 다 건축주와 협의해서 결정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차 네 대, 넓은 마당 공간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쪽이 세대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전실이고요. 우측으로 위아래 수납장 되어 있는 선반장으로 띄움 시공 다섯 칸 되어 있고, 좌측으로 키 큰 장, 무늬목으로 신발장 다섯 칸, 총 열 칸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앞뒤로 열리는 스윙도어 중문입니다. 세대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가실 수 있는 계단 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 이렇게 분리형 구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거실입니다. 거실창 기준 동향입니다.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 보실 수 있겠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에 엘지 지인 삼중 로이유리 시스템 창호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당 쪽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거실 공간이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어느 분이 여기 지붕이 천장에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러는데 나름 여기도 또 다 원목으로 해서 이렇게 마감된 이렇게 멋진 천장으로 또 취향 차이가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 조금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이 아트월 자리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알파룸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멋진 조명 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다 넣어드릴 예정이니까 예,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거실 쪽과 알파룸 공간 쪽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쪽에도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이게 또 이쪽에 뭐 문을 만들어서 방처럼 일 층 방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거실 공간 충분히 넓기 때문에 이쪽에 원하시면 방으로도 만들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 부분 다 협의 가능하겠고요. 이쪽에 창문에 창문형 또 공기청정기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창문 안 열고도 또 환기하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일 층의 욕실입니다. 자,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샤워부스, 힘펠 온풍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가시면 이쪽에 주방과 다이닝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과 이쪽 앞쪽이 다이닝 공간입니다. 식탁은 뭐 팔 인용, 십 인용 충분히 넓게 놓으실 수 있겠고요. 이쪽으로 매립형 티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가운데 여기에 티비 들어가 있으니까 뭐 식사하시면서 아니면 주방일 하시면서도 이렇게 티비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자, 마당 쪽 보시면서 이렇게 식사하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주방은 이렇게 십일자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무늬목으로 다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고요. 세라믹 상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빌트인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다 시공해 드릴 예정이고요. 미리 하면 에이에스 기간 짧아지니까 네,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드 일체형 인덕션, 이쪽에 식기세척기, 또 이쪽으로 광파 오븐 되어 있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 위아래로 충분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또 뭐 추가 냉장고나 김치냉장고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세탁기 건조기 자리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배수시설 다 되어 있고요. 두 칸 냉장고 자리, 세탁기 건조기 자리 되어 있고, 이쪽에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 위아래 수납장과 싱크볼, 가스레인지 되어 있습니다. 또 이쪽에 보일러실 되어 있고요. 약간 주차장 쪽으로 출입하실 수 있는 출입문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보조주방과 주방 다이닝, 거실, 알파룸 공간, 욕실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쪽 지나서 계단 옆에 창고가 또 되어 있어서요. 저기 뭐 청소용품이라든가 이런 거 보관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 배전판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까지 충분히 이렇게 수납 많이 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계단 중간에 픽스창 되어 있고요. 이쪽은 강화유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층 올라오시면 가운데 쪽으로 거실 공간에서 사생활 보호되게 이렇게 분리된 방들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시원한 전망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게 거실 공간 되어 있고 이쪽으로 수납장과 수납장 세 칸 되어 있고요. 반대쪽으로 보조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자, 콘센트 있어서 뭐 인덕션이나 이런 거 놓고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도 있겠고요. 먼저 마스터룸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층에 안방입니다. 방은 원목마루로 마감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이렇게 길게 넓게 나와 있고 멋진 조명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고요. 이쪽에 창문형 공기청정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침대 헤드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 방 사이즈는 이렇게 넓게 마스터룸답게 잘 나와 있습니다. 방 바로 옆쪽으로 이쪽에 화장대 되어 있고요. 이 안쪽으로 드레스룸 되어 있습니다. 자, 붙박이장 세 칸과 환기창 쪽으로 시스템장 되어 있고요. 뭐 붙박이장 추가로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런 부분 설계팀과 잘 협의하셔서 추가로 더 하실 수도 있겠고요. 방 사이즈는 일단 이렇게 넓게 나와 있으니까 추가 붙박이장이나 이런 거 설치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쪽에 안방에 부부 욕실입니다. 자, 세면대와 샤워기, 환기창 쪽으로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또 조정 욕조 아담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반신욕 정도 충분히 하실 수 있겠습니다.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 화장대, 마스터룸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쪽에 아까 잠깐 제 보조 주방, 보조 싱크볼 안내 드렸고요. 이쪽에 작은 방들 두 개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고요. 원목마루, 엘지 지인, 삼중 로이유리 시스템 창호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붙박이장 네 칸 기본 설치되어 있고요. 뭐 침대만 놓으시고 책상 같은 거 놓으시고 쓰시면 충분히 성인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겠고요. 이 안쪽으로 이 층의 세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 방도 성인 자녀분들 충분히 쓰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 네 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이 방 옆으로 바로 이 층에 공용 욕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와 안쪽으로 샤워 부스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욕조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환기창과 샤워 부스 위쪽으로 해바라기 수전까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층에 공용 욕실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층은 거실과 방 세 개, 욕실 두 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일 층에 알파룸까지 하시면 방 네 개 현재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부분 부분 다 협의해서 조정 가능하니까 그런 부분은 한번 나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서비스 공간입니다. 자, 삼 층에 다락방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먼저 이쪽으로 안쪽까지 깊숙이 되어 있습니다. 자, 층고는 일 미터 구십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 또 이렇게 다용도 공간 조그맣게 되어 있고요. 창고 공간 되어 있고 양쪽으로 이렇게 환기창 잘 되어 있습니다. 가장 높은 건 일 미터 구십, 옆쪽은 일 미터 육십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거 보시면 자주 보신 분들 뭔지 아시겠죠? 보조주방 준공 후에 설치하실 수 있겠고요. 이쪽도 색깔만 다른 요거 안쪽에 욕실 만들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해당 주택은 요 안쪽으로 이렇게 찜질방 되어 있습니다. 자, 뭐 한 네다섯 분 들어가실 수 있는 그런 찜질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찜질방도 있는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편백 냄새가 어. 자, 요 옆쪽으로 욕실 만들면 찜질방 하시고 바로 샤워도 하시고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위쪽에 또 다락방 크게 되어 있습니다. 넓은 다락방 보실 수 있겠고요. 이쪽에 벽걸이 에어컨 설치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쪽도 가장 높은 곳은 일 미터 구십 보시면 되겠고요. 창 쪽으로는 일 미터 육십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 안쪽은 조금 층고가 낮아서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넓은 다락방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뭐 아이들 놀이방이나 서재, 또 뭐 영화룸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개인 공간 필요하신 분들한테 알맞는 공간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루프탑 테라스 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석재와 강화유리로 마감되어 있고요. 사우나 하시고 바람 쐬시고 하셔도 되겠네요. 찜질방에서. 자, 이렇게 해서 루프탑 테라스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